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끝입니다. 보실래요? Go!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자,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전투 시뮬레이터 갑시다. 우리 싱글 깨다가 말았죠? 마저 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브링 장군 출격하라! 레벨 11부터 출격하라! 오늘 레벨 20까지 스무스하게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레벨 11입니다. <laughs> 자, 레벨 11 바이킹들이 나오네요. 바이킹들이 방패와 칼을 들고 썰어제끼겠죠. 하지만 우리의 사무라이가 더 강하다구. 쫙! <laughs> 갑시다. 아, 돈이 근데 이거 뭔가 버그다. <laughs> 이거 말이 돼? 말이 돼? 지금 200원으로 지금 얘를 상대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이거 버그죠. 200원밖에 없는 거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확실해. 이건 말도 안 돼. 자, 2,000원 다시 돌아왔네요. 그렇다면 전략이 약간 바뀌게 되겠죠. 쉴드를 딱 딱딱 어그로를 끌어주고 뒤에 사무라이를 딱딱딱딱딱딱. 그리고 여러분, 화차 한 마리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차 화차 파파파. 자, 뒤에다가 쉴드를 한 번 더 뽑자. 쉴드 더 어그로. 앞쪽에 바바리안 유인책. 갑시다. 바로 갑시다. Go! 화차 제대로 쏴줘. 화차 제대로 쏴줘. 화차 화차 화차. 화차가 두 마리밖에 못 죽였네. 그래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쉴드가 어그로 끌 거고요. 자, 바바리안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잠깐만. <laughs> 바이킹 이렇게 쌌습니까? 사무라이 힘 못 씁니까? 사무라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강강수월래 할 때가 아니야. 강강술래 할 때가 아니라고. 빨리 싸워. 바바리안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데 사무라이 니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싸워. 배! 뒤통수. 오케이, 좋았습니다. 쉴드가 몸빵 때리. 야, 니들 엉켜있지 마라. 엉켜있지 마라. 엉켜있지 마라. 쉴드가 몸빵 치고요. 자, 쳐라 쳐라 쳐라. 둘이 힘을 합쳐서 칼과 방망이가 힘을 합치면 더욱더 세지겠지. 야, 너 돌지 마. 빨리 이리 와. 돌지 말고 와. 때려! 오케이. 뒤통. 어떻게 된 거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건 승산이 없겠죠? 누가 봐도. 때로는 장군은 포기할 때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 이번에 작전 실패한 이유는 뭔가? 바로 화차가 너무 앞에 있었기 때문이래. 이쯤에 딱 심으면 최소한 5마리 이상은 죽을 걸세. 다시는 화차를 쓰지 않겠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대형활을 간만에, 아주 간만에 대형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질 수가 없어. 아, 잠깐만! 이게 대형활이 아니었구나. <laughs> 내가 투석기를 넣었어. 투석기 좋다. 투석기 좋다. 투석기 의외로 좋다. 아, 제가 대형 활인 줄 알고 썼는데 착각하고 투석기를 넣었는데 지금 의외로 굉장히 좋습니다. 바바리안이 활을 다 막아내네. 활 잘한다. 활 쏴 쏴 쏴 쏴. 꽂아. 헤드샷. 헤드샷 꽂아. 오, 잡았어 잡았어. 자, spearman 하나랑 활 2마리. 상대는 바바리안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건 필승이지. 너들 3명은 지면 바로 징역이다. 자, 쏴! 활 쏴! 자, 명중률 제로네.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서 쏘면 될 것 같아. 자, spearman 잘한다. Spearman 잘한다. 쏴 쏴 쏴 쏴. 활 쏴. Yes! Yes! 나의 전략은 완벽했다. 장군들 인정.
자, 12레벨입니다. 바이킹과 아처들이 오네요. Spearman으로 그리고 shield로 뒤에 바바리안이 기동성 좋게, 아처들을 상대할 애들이 또 shield가 2차로 배치가 된 다음에 사무라이를 배치를 해주고 바바리안 뒤에 쫙. 이런 필승이지. 바로 go! 자, 앞에 이 바이킹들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게 문제입니다. 자, 바이킹이 team kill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아, 뭐야, 내 예상과 다르게 그냥 막 개싸움 되잖아. 그래 이기겠는데? 바바리안 엄청 좋은데? 바바리안 잘하고 있어. 바바리안. 와, 바바리안 좋아요. 바바리안이 바이킹을 이렇게 썰어먹다니. 와, 좋아! 달라붙어. 이제 달라붙어. 근접전, 근접전. 최대한 달라붙어라. 오케이, 좋았어. 자, 때려. 후드로 패. 뒤통수 때려. 뒤통수 때려. 후드로 패. Yes! 브링 장군의 전략은 완벽했다네. 자, 13레벨인가? 다음 뭐야? 바이킹과 shield? <laughs> 별거 아니구만. 이런 건 대포 두 개만 딱딱 박아줘도 웬만하면 끝나지. 자, 대포가 뻘짓만 하면 돼. 대포 쏴! 쏴! 볼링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았어. 대포 좋았어. 한 번 더 쏴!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았어. 대포 한 번 더 쏴. 한 번 더 쏴. 좋아! 대포 아주 좋습니다. team kill만 하면 돼. 대포 team kill만 하면 돼. 야, team kill 하지 마라. 대포 team kill 하지 마라. 오케이, 대포 좋았어요. 대포 효과 좋았어요. 좋았어. 이거 어떻게든 이기다. 무조건 무조건 승리다. Yes! 브링 장군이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전략 깔끔하지 않아요? 레벨 14 아처? <laughs> 아처로 덤비겠다고? 그럼 나 머스킷병이지. 모여서 쫙. 그리고 바바리안이 양 사이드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어그로에다가 머스킷병 완벽하지 않습니까? 자, 갑시다. 얘가 제대로 어그로 끌기 전에 다 죽어버리겠어요. 아! 야, 이거 아처가 사정거리가 훨씬 길 텐데? 조준 잘해라. 조준 잘해라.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쏴! 포상휴가 줄게! 쏴! 만발씩 포상휴가다! 쏴! 하하하. 무리 됐으네. 하지만 여러분, 전 뻥이 아니고 이런 전략에 대비했을 때 완벽하게 승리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바로 shield로 방패 어그로, 방패 어그로. 그 뒤에 바바리안이 겁나 따라가, 겁나 따라가. 또 혹시 모르니까 3차로 shield 방패 어그로 빠방하게 놓고 뒤에 바바리안 겁나 따라가. 야, 바바리안 좀 천천히 가면 안 되냐? 바바리안아 좀 천천히 가. shield가 어그로 끌게. shield 어그로 끌게 해주세요. 바바리안 다 죽네. 자, 바바리안 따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어떻게든 붙어. 일단 붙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야, 어리버리 까지마. 어리버리 까지마. 어리버리. 뭐하냐 지금? 기차놀이 하냐? 에이, 이것들 진짜. 야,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이쪽에 바바리안 한 마리 두 마리 살아남았어요. 자, 뒤통수 때리고 후레 갈기고 때려. 달라붙어 때려. 아이고, 아프겠다. 어디, 아이고, 복부에 제대로 맞았네. 자, 때려. 오케이. 어떻습니까? 브링 장군 짬에서 나오는 vibe. 전략이 완벽했죠. 자, 15레벨 spearman과 바이킹이네. Spearman은 뭐가 좋을까? Spearman은 farmer.
그리고 바이킹에게는 바바리안. 아까 좋았잖아요. 그리고 쉴드로 쉴드 어그로 한 마리밖에 못 끄네. <laughs> 몇 마리 좀 줄이고요. 쉴드를 앞에 어그로. 오케이, 됐어! 가! 돈은 다 못 썼지만 전략이 워낙 좋아서 이길 수 있습니다. 상성관계에 따른 완벽한 전략이에요. 쉴드가 spearman을 막을 동안 뒤에 파머가 때릴 거고 뒤에서 멀리감치 다 섞이네 결국엔. <laughs> 결국엔 다 짬뽕이야. 감싸! 우리가 대형이 좋아. 감싸는 대형! 감싸는 대형 아주 좋아. 이 난전이 끝나고 나면 승패가 밝혀지겠지. 빨간색이 더 오래 살아남을 거라 난 믿고 있었어. 브링 장군의 위력입니다. 상성관계에 따른 전략적인 배치. 자, 레벨 16인가? 사무라이? 사무라이를 이길 게 뭐가 있냐? 답이 나오죠. 왜냐면 사무라이는 파괴력은 세지만 거리가 짧아. 그렇게 되면 쉴드를 딱딱딱 세워주고 딱 세워주고 가성비 좋은 파머를 따다다닥. 그리고 쉴드를 또 여기도 딱딱딱 세워주고 가성비 좋은 바바리안과 파머를 따다다닥. 와, 이거 완전 필승인데? 게다가 spearman을 한 마리 딱 꽂아주고 이쪽도 spearman 한 마리 딱 꽂아주면 이건 필승이다. 바로 go. 자, 쉴드야. 아, 쉴드를 좀 앞에다 배치할걸. 쉴드가 너무 느리네. 쉴드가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괜찮아. 이 정도 대열이면 괜찮아. 파머, 니들은 가격은 싸지만 잘할 거라 믿는다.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다 센 건 아니니까. 자, 파머 찔러! 자, 쉴드 어그로 충분히 끌었어. 찔러, 찔러! 파머 찔러! 니들은 거리가 길잖아. 사거리 길잖아. reach가 되잖아. 대승리라네. 자, 벌써 레벨 17인가? 사무라이 아처. <laughs> 안되지. 아처는 뭘로 두드려 패나? 바로 바바리안입니다. 바바리안을 뒤에 미리 배치를 시켜주는 거예요. 양 사이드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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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선을 주고 메인 전략은 바로 가성비 좋은 파머 쫙, spearman 쫙, 그리고 앞에 어그로 쉴드 쫙. 이러면 필승 갑시다. 뭐 돈, 유닛, 캐릭터, 숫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왜냐? 전략적으로 워낙 완벽한 전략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어그로 끌고 사무라이는 정리가 되겠죠. 쉴드선에서. 사무라이는 쉴드선에서 정리. 게다가 끝나네. 끝났어. 끝났어. 자, 달라붙어요. 쉴드 최대한 몸빵 쳐주시고 달라붙어요. 바바리안 빠르잖아. 달라붙어. 아, 근데 아처가 좀 많다. 달라붙으면 돼. 섞여. 막 섞여. 막 섞여. 오케이. 잘한다. 쉴드. 가운데 파고들어서 전선을 흐트려버려. 제가 바바리안 어리버리 까지마. 어리버리 까지마. 자, 얘들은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물 때문에 그런 거야? 니들은 뭐 하는 거야? 아니, 니들은 뭐 하는 건데 지금? 자, 달려들어요. 달려들어. 자, 한 마리 한 마리 됐고. 자, 찌르고 죽으시고요. 자, 찌르고 죽으시고요.
이제 뭐 거의 뭐 완벽하지 않습니까? 브링 장군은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레벨 18. 사무라이, 바이킹. 사무라이는 당연히 파머로 끝내줄 거예요. 가성비 좋은 파머로. 뒤에 바이킹, 바이킹은 사무라이로 끝내줘야 되겠죠. 이건 상성관계에 따른 겁니다. 쉴드를 앞에 배치해주고요. 그 다음에 옆에다가 게릴라전, 바바리안 따따따딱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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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주면 끝. 바로 간다. 와, 이거 상성관계에 따른 배치가 무조건 중요하네요. 오는구나, 오는구나. Barbarian, barbarian, barbarian team kill도 좀 해라. 그러다가 얘들이 어그로 끌 동안, 아, 잠깐, 물 때문에 이거 좀 약간 계산이 틀려지는데. 그래도 바바리안이 의외로 많이 이겼어요. 파머랑 사무라이 붙어라. 파머랑 사무라이 붙어라. 야, 이건 뭐 그냥 끝났는데? 완벽해. 상성관계에 따른 전략적인 배치. 어때요? <laughs> 자, 그 다음은 화차, musket? 화차, 화차, 화차. 화차는 한 번 쏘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제일 뒤에서 화차의 화살이 닿지 않게 하거나 아예 아싸리 앞으로 붙어서 화차의 화살이 뒤로 넘어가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거는 지금 한번 해봐야 알 수 있겠죠. 일단 저는 앞에다가 다 몰아붙일까 생각 중이에요. 앞에다가 넣자 그래. 앞에다가. 화차는 무시하고 머스킷병을 죽이려면 기동성 빠른 바바리안 얘들만 있으면 돼. 나의 예상이 맞다면 이건 필승입니다. 바로 go! 자, 화차. 어이구, 화차 사거리가 딱 맞네. 아, 바바리안 너무 많이 죽었어. 너무 많이 죽었어. 자, 이건 필승이야, 필승. 바바리안 전력 질주만 하면 돼. 바바리안 전력 질주하라. Come on. 잘한다, 우리 특공대. 특공대 바바리안. 값은 저렴하면서 최고의 가성비 바바리안. 바바리안. 브링 장군입니다. 자, 벌써 마지막인가? 마지막은 당연히 예상대로 치킨맨맨 치킨 치킨맨맨이 떴네요. 하지만 난 치킨맨맨의 약점도 알고 있죠. 바로 사무라이. 사무라이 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쫙 깔면 끝입니다. 보실래요? Go! 아, 저기도 사무라이가 좀 있네. 아, 이게 물 때문에 접근이 좀 느려지긴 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사무라이 어떻게든 이겨라. 자, 썰고 썰어버려, 썰어버려. 끝냈네. 우리 사무라이가 역시 제일 세다. 썰어! 사무라이 썰어! 치킨맨맨 박살내! 치킨맨맨을 죽여! 썰어, 썰어, 썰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사무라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사무라이 거기 때릴 때가 아니야. 치킨맨맨을 때려야 돼. 그래요. <laughs> 패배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저는 왜 진지 알고 있어요. 왜 졌는지 파악만 되고 있으면 돼. 자, 보실래요? 이유는 제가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무라이 여기 신고요. 여기 신고요. 여기 신고요. 여기 신고요. 쉴드 한 마리만 똑 놓으면 됩니다. Go!
자, 사무라이 전력이 분산되어 있어서 그럽니다. 우린 치킨 매매만 노리면 돼요. 하지만 저기 떨어져 있던 사무라이들이 집중을 하지 못하고 엄한 데를 때렸죠. 자, 이 끝난 겁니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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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여러분, 브링 장군입니다. 의심하지 마라. 전투 시뮬레이터 정복 완료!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싱글 버전, 싱글 모드 레벨 20까지 끝판을 봤습니다. 바로 상성관계에 따른 완벽한 전략적인 배치, 바로 제가 브링 장군입니다. 자, 오늘 전략 시뮬레이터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엔 또 샌드박스 모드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꾹꾹꾹 잊지 말라고. 저도 다음 시간에 봬요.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씨 포상휴가 4박 5일, 4박 5일 포상휴가 머스크병. 자, 다음 판은 뭘까요? 아처, cannon, footman, shield 뭐 짬뽕으로 다 나오네. 이런 거 그냥 발라버릴 수가 있어요. 자, 화살을 이쯤에 심을까요? 캐논.